네.
묻는 말하면 대답해요. 자, 얘가 실수인 해를, 그러니까 실수인 해를 가지면 안 되잖아. 맞죠? 그러니까 해를 가지면 안 된다는 게 무슨 근 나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공급, 아니, 허그.
허근 나와야겠죠. 맞죠? 허근. 근데 우리가 보통 이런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풀었냐면, 우리 이렇게 풀었잖아. 1차하고 2차 연립은 1차식을 한 문자로 정리한 다음에 대입. 맞죠? 뭘로 정해서 할까요? 너는 시킨 대로 할게요. X는 할까? Y는 할까?
X는
그래야 X는 할게요. 그럼 A 더하기 Y. 자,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볼게. 그럼 얘 전개. 얘 제곱하면 Y제곱 플러스 2ay 플러스 A제곱. 자, 그 다음에 여기 X에다 또 넣으니까 마이너스 4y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4.
왜요?
배고파. 이거 뭐 빼먹었냐?
네.
뭐 빼먹었니? Y 빼먹었나? Y를 넣어야 되죠?
네.
아씨, 배고파. <clears throat> 그럼 이제 틀린 거 없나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y제곱은 18. 자, 정리 한번 해보자. 아, 배고파. 어떡하지? 자, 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ay. 자, 그 다음에 숫자 얘. 그 다음 숫자 쭈쭈쭈 없고, 아, 얘만 있네요. 그럼 얘는 a제곱 빼기 18. 그럼 뭐 써야 돼요? 실수인 해를 가지면 안 된대요.
아, 그거. 근의 공식.
판별식.
네.
맞죠? 해를 가지면 안 되니까. 근데 얘, 그 뭐지? 해보자. 자, 절반을 제곱하면 a제곱 빼기 a 플러스로 바뀌고 c 요렇게. 얘가 0보다 뭐 해야 돼요? 작아야 되죠? 근데 잠깐만, 아까랑 내가 푼 거랑 조금 다른 것 같아. 아니죠?
네.
맞죠? 미안해. 여기 y제곱이죠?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 계산한 거네. 마이너스 y죠? 2y. 맞다. 미안해. 다시 할게. 여기만 고치면 되겠죠? 자, 절반의 제곱 빼기 ac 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만나게 그냥 플러스로 바뀌네. 그럼 얘는 2a제곱 빼기 18 이렇게 되나요? 그럼 얘는 이제 봐봐.
네.
2로 나누니까 a제곱 빼기 9 얘가 이렇게 되고, 이거 계산하던 거 이거 기억나나 이거?
네.
이거 마3과 3인데 어떤 숫자보다 작아야 되잖아. 사이값이죠? 맞죠? 이제 이거는 기억하셔야 돼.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만족하는 정수가 마이, 마일, 0, 1, 2. 토탈 5개. 됐죠? <clears throat> 자, 얼른 정리하자.